구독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이자입니다. 이번에 제가 읽어본 공부법 책 하나를 소개하자면 나는 회사 다니면서 공부하기로 했다. 사토다카유키. 자, 저자에 대해서 제가 한번 좀 읽어볼게요. 저자의 정보에 대해서. 1969년 가나가와 현 출생으로 미국 공인 회계사, 국제공인 내부 감사사, 국제공인 금융감사사 등의 자격증을 보유한 변호사. 와세다대 정치경제학부를 졸업한 뒤 외국계 은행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했다. 마침 일본의 버블경제 붕괴기였던 탓에 입사 초부터 선배들이 차례로 해고되는 현실과 맞닥뜨렸다. 변변한 지식도 기술도 회사가 자신을 필요하다고 생각할 만한 능력도 없었으므로 저자 역시 구조조정 <laughs> 대상이 될 수 있었다. 그렇기에 먹고 살 수 있는 무언가를 준비해둬야 했다. 그것이 바로 자격증이라고 생각했다. 그때부터 회사를 다니면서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공부했고 1년 만에 미국 공인회계사 시험에 합격했다. 그 자격증으로 미국의 대형 회계사무소에 이직했고 다시 일본으로 돌아갈 때를 염두에 두고 이번엔 사법고시 시험을 준비했다. 미국에서 일본 사법시험 공부를 해야 했기에 충분한 정보도 제대로 된 학원도 없이 독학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2년 만에 단번에 합격했다. 사람이 하나의 목표에 집중할 수 있는 기간은 1에서 2년이 고작이라고 판단했던 저자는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사이에 합격하려고 노력했다. 일하는 사람들은 생업이 있기 때문에 공부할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다. 그렇게 저자는 회사를 다니면서 공부해도 합격할 수 있을 만큼 효율적이고 완벽한 공부법을 구축해냈다. 여러 번의 합격을 거두며 스스로 입증한 공부법의 정수를 이 책에서 소개한다. 저자는 현재 변호사로 일하면서 틈틈이 자격증 공부에 대한 상담을 이어가고 있다. 시험을 한번 쳐보겠다가 아니라 합격이 목표다. 그런 결심을 하는 것이 공부의 시작이다. 자, 제가 이 책을 읽어보면서 수험생들과 같이 좀 공유해보면 좋을 만한 내용 위주로 한번 같이 공유해보고 제 개인적인 의견도 같이 한번 나눠볼게요. 잠을 깨기 위한 의식을 만든다. 자, 이 부분 한번 읽어볼게요. 출근 전이 골든타임.
111페이지의 표는 내가 미국에서 사법시험 공부를 했을 때 실제 하루 스케줄이다. 그렇게 2년을 계속했다. 새벽 5시에 기상한다. 아침형 인간이 되는 첫 난관은 눈을 뜨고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까지이다. 그래서 재빨리 제일 먼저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한다. 잠을 깨기 위한 나의 의식이다. 이것으로 몸과 정신이 활동 모드로 바뀌기 때문에 빼놓을 수 없다. 아직 새벽 5시 반 지하철로 출근한다. 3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날의 첫 공부를 시작한다. 이 시간에는 빈자리가 많아서 짧은 시간이지만 집중할 수 있다. 새벽 6시경 역에 도착. 근처 카페에 간다. 회사에는 9시 출근이므로 약 3시간은 공부할 수 있다. 카페에서 그날 할당량에 돌입한다. 그 후 커피를 사서 출근. 회사에서는 공부에 대해 일절 생각하지 않고 일에만 집중한다. 점심시간을 가볍게 해결하는 것도 잔업 없이 퇴근하기 위해서다. 오후 6시 정시 퇴근. 집에 돌아오면 자유시간이다. 공부는 오전에 할당량을 맞췄기 때문에 무리는 하지 않는다. 밤 9시에서 10시 사이 잠자리에 든다. 자, 이 부분도 한번 읽어볼까요? 생활 리듬은 주말에도 바꾸지 않는다. 주말에도 가능한 기상시간과 취침 시간을 지키려고 했다. 쉬는 날에는 밀린 잠을 잔다는 사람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평일에 만든 생활 리듬을 스스로 깨는 원인이 된다. 피로가 가시지 않으면 잠보다는 가볍게 몸을 움직이거나 반신욕을 하는 것이 낫다. 효율적으로 하루를 보내기 위해서는 다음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나름의 의식을 갖는 것이 좋다. 아침 샤워, 카페에서의 공부, 업무 모드, 전환용 커피 등 정해진 행동을 반복하는 것으로 아침형 생활이 습관으로 자리 잡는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실제 이제 미국에서 사법고시 준비하셨을 때 하루 스케줄입니다. 한번 제가 읽어볼까요? 5시에는 기상 샤워하고 5시 반에서 6시는 지하철에서 공부하고 그리고 카페에서 공부하고요. 그리고 9시에는 다시 출근하고 12시에는 점심을 가볍게 해결하고 남는 시간에 업무를 해두고 다시 6시에는 정시 퇴근, 지하철에서 다시 공부, 6시 반에는 귀가, 공부, 운동, 식사 등 여가 시간을 즐기고 10시에 취침. 자, 일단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제 개인적인 의견도 좀 같이 한번 나눠볼게요. 보통 이제 공무원 같은 경우도 이제 직장인분들이 요즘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준비를 많이 하세요. 이전에도 이제 많이 준비를 했지만 지금은 이제 과거에 비해서 더 많은 이제 수험생들이 직장일을 병행하면서 공무원 준비를 같이 합니다. 특히 요즘에는 프리패스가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뭐 평생 프리패스도 있고 또 직장인들 자기개발도 많이 하기 때문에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또 합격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그런데 이 직장인분들이 이제 보통 전업 수험생에 비해서 시간 확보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 합격생분들 케이스를 알려드릴게요. 직장인 수험생들 중에서 보통 직장인 수험생들이 일단 공부 시간이 전업 수험생에 비해서 시간이 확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자신이 이제 특정 시간을 꾸준하게 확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너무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 가끔씩 뭐 단기 합격생분들이나 너무 무리한 계획을 세워가지고 직장일과 병행을 하다가 조금이라도 공부가 잘 안 되거나 공부하는 과정에서 본인의 어떠한 과목별 뭐 성적 향상이 잘 안 보이거나 그런 분들은 조급해하다가 그만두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하지만 직장 합격생분들은 철저하게 지금 자신이 남은 기간 안에서 공부 시간 많이 확보 안 되면은 좀 수험 기간에 약간 좀 여유 있게 좀 잡고서 공부하신 분들, 꾸준히 하신 분들이 많이 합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지하철에서 공부. 여러분들도 지하철에서 공부할 때 주로 어떤 걸 보시나요? 저는 이제 편입 시험을 준비했을 때 제가 그때 부천에 살았고 이제 서울에 있는 편입학원 상위권 이제 반에서 공부했었는데 저도 그때 새벽반이었거든요. 아침 7시에 이제 수업을 시작했는데 그러면 자리를 맡기 위해서 한 5시 정도에 이제 전철 타고 갔어요. 그럼 그때 저는 이제 좀 눈으로 봐도 효과가 있는 거, 뭐 어휘 같은 건 좀 많이 봤거든요. 근데 공무원 수험생들이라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휘도 괜찮고요. 아니면 예전에 들었던 인강 같은 거, 인강을 좀 본인이 필요한 부분에서 그냥 소리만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인강을 다시 듣거나 아니면 뭐 마무리 어떤 특강, 이전에 그래도 좀 내가 좀 회독을 좀 많이 했던 과목에 한해서 내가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 뭐 특강 같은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걸 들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즉 쉽게 말하면 자투리 시간도 어떻게 보면 공부 시간의 연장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좀 인상적이었어요. 아침에 일찍 그냥 카페를 가가지고 회사 근처에 카페 가가지고 거기서 아예 집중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직장인 선생님들이 만약에 밤에 공부하기 힘드신 분들은요, 차라리 그냥 일찍 주무세요. 일찍 주무시고 뭐 굳이 카페가 아니라 하더라도 집에서 이제 새벽 공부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실 반 시간보다는 새벽 시간이 방해 요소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퇴근하고 나서 너무 피곤해, 그래서 공부를 하기가 힘들어요. 그런 분들 그냥 아예 일찍 주무시고 새벽에 일어나서 공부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또 추가적으로 인상적이었던 부분 제가 좀 읽어볼게요. 모든 것은 자신에게 돌아온다. 공부하는 것은 돈을 위해서, 지금보다 보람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 결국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고 말한 것이다. 공부하지 않은 생활의 결과는 잘해봐야 현상 유지다. 그 이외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다. 미래의 자신의 모습은 어떨까? 그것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어낸다. 공부하는 것이 자신에게 어떤 이익이 될지, 공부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기다릴지 생각해보자. 다른 누가 아닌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공부한다. 모든 것이 자신에게 돌아온다고 생각하면 열심히 하려는 마음이 조금은 더 생긴다. 공부하기 싫은 분들에게는 좀 자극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이 부분 한번 공유해 볼게요. 실수노트는 다시 보는것에 가치가 있다. 자신이 잘못했다. 그 사람 탓이다. 바빴기 때문이다. 하고 자기 변호를 하거나 책임을 다른 것으로 미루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다음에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원인을 냉정하게 분석하는 것이 현명하고 효과적이다. 실수를 반복하고 반성하는 속도가 느린 사람은 학습 속도도 느리다. 뭐든 뒤로 미루는 것이 습관이 되어서 공부 효율도 개선되지 않기 때문이다. 작은 노트를 준비하거나 수첩에 메모하거나 컴퓨터에 입력하거나 형태는 상관없다. 실수 노트는 여러 번 다시 읽어서 머리에 새겨놓아야 효과를 발휘한다. 같은 실패를 반복하는 것만큼 헛된 것은 없다. 물론 정신에도 나쁜 영향을 미친다. 저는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인상 깊더라고요. 실수 노트. 저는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풀었을 때 뭐 틀린 부분도 마찬가지고 뭐 영어를 공부하면서 자신의 약점 체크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들이 보통 실수는 반복되기 마련이에요. 계속 반복이 된다고 해요. 그거를 계속 보완해야 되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적는 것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노트나 뭐 다른 곳에 적어도 안 보면 효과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플래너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플래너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우리가 어떤 걸 공부했냐가 어떤 것을 공부했는지 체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플래너를 적는 이유는 우리가 밀리고 있는 과목들이 있거든요. 공부 여러 과목을 하다 보면은 밀릴 수밖에 없는데 그럼 밀리고 있는 과목을 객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가지고 보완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실수 노트처럼 자신이 취약한 부분은 플래너 한번 좀 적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플래너를 계속 작성하다 보면은 계속 그 부분이 보이겠죠. 그럼 더욱더 의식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영어 공부를 한다고 했을 때 뭐 실수, 뭐 자주 반복하는 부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문법 문제를 푸는데 어떤 문제는 단순 암기만으로 풀 수 있는데 또 어떤 문제는 뭐 해석을 요구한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순 암기로 푸셨던 분들이 만약 그런 문제 틀렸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분사구문의 태가 나왔어요, 문제에서. 그럼 분사구문의 태를 맞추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분사구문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고, 그리고 분사구문이 어떻게 쓰이고, 그리고 분사구문이 쓰이면은 그 분사구문이 쓰인 그 동사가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도 따져야 되고, 또 의미상의 주어도 볼 수 있어야 되고, 그 의미상의 주어 입장에서 능동태인지 수동태인지 따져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걸 안 따지고 단순하게 그냥 암기로만 풀려고 해서 했다가 틀리면은 여러분들이 풀고 나서 반드시 옆에다 출제 포인트 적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부분이 약했는지, 어떤 부분이 약점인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그게 잘 안 볼 것 같으면은 그냥 플랜을 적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거 외에도 여러분들이 다양한 과목을 공부하다 보면은 분명히 자신만의 약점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거를 기록하는 게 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나는 회사 다니면서 공부하기로 했다. 한번 책을 읽어봤는데요. 사실 이제 공무원, 경찰, 소방 수험생들 중에서 직장인 이제 수험생들 많이 계세요. 직장인 수험생들이 이제 보통 이제 공무원을 준비할 때 많이 걱정하는 부분이 과연 내가 공부를 한다고 했을 때 합격할 수 있을까? 또 보통 제가 상담해 봤을 때는 기초 수험생들 많이 이제 좀 고민하는 부분이, 공무원 쪽이면은 또 많이 영어 과목이 많이 어렵다고 할게요. 근데 영어에 약한 이제 직장인 수험생들은 과연 내가 영어 공부를 한다고 했을 때 점수가 나올까? 그래서 걱정이 돼가지고 공무원 준비 못 하시는 분 많이 계세요. 특히 뭐 간호직 수험생분들 또는 뭐 사회복지 기관에서 일하시는 분들. 근데 저는 생각했을 때는 그런 수험생분들은 일단 여러 과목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한 과목을 한번 제대로 잡아보고, 만약에 본인이 영어가 약해요. 그럼 직장인 선생님들은 일단 영어만 먼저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영어 기반이 어느 정도 잡힌다. 그러면 이제 좀 힘들었지만 이제 어느 정도 공부를 해보니까 좀 할만한 것 같은데, 그러면 다른 과목을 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그래서 직장인 선생님들 중에서 혹시 공무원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으세요. 그런 분들은 암만 고민해봤자 이거 해결되지는 않고 한번 공부를 먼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가볍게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한 과목이라도 그냥 먼저 시작해보시고 그 과목에 대한 약간 성취감을 느끼고 가능성을 느끼면은 그러면 다른 과목도 아마 여러분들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 직장인 이제 선생님들 중에서 혹시 뭐 공부 계획 세우거나 아니면 공부 방법이나 아니면 뭐 학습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제공하기 때문에 저에게 질문 남겨주시거나 뭐 메일 보내주셔도 되고요. 카톡 남겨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돼서 한번 책 한번 읽어봤고요. 혹시 또 수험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밤 되세요.